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털보의사입니다. 오늘은 수전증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수전증은 손을 이렇게 떠는 증상인데요. 이 수전증에 대해서 정말로 치료가 필요할까요? 이런 주제입니다. 이 수전증을 본태성 떨림이라고 부르는데요. 본태성 떨림은 많은 환자들에게 낯설면서도 당황스러운 증상입니다. 갑자기 손이나 사지의 말단이 막 이렇게 떨리는 거죠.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큰 불편을 겪게 됩니다. 특히 원인을 잘 모른다는 사실이 환자들에게 큰 불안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본태성 떨림, 수전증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환자들이 꼭 알아야 될 5가지 중요한 사항을 소주제로 나눠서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본태성 떨림의 원인입니다. 본태성 떨림은 본태성이라는 것이 원인 모르게 본래 있는 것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름 그대로 원인이 명확히 밝혀지지 않은 떨림을 의미합니다. 수전증으로 인해서 많은 환자들이 자신의 상태를 이해하지도 못하고 혼란스러워하고 손은 떨리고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유전적인 요인이 관여할 수 있다고 제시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가족력이 없는 환자에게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물론 부모님이 떨리면 자손이 떨릴 가능성이 높긴 하죠. 떨림이 발생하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다른 신경학적 질환이 없는지 확인해야 되는 겁니다. MRI나 기타 신경학적 검사를 통해서 중대한 뇌질환이 있는지를 배제시킬 수 있다면, 즉 아닌 것을 알게 된다면 본태성 떨림으로 진단이 됩니다. 이 떨림은 일반적으로 생명을 위협하지 않고요. 단순히 신경계 이상으로, 잘 모르는 이상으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 일상생활에서의 본태성 떨림 관리입니다. 본태성 떨림 수전증을 겪고 있다면 생활 습관을 좀 조정하는 것만으로도 증상을 좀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떨림은 긴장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스트레스를 좀 덜 받는 상황을 만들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음식하고도 좀 관계가 있는데요. 카페인 함유 음료나 그런 음식 같은 것들은 떨림을 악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커피, 홍차, 초콜릿, 탄산음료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요새 그 카페인 음료가 나오죠? 카페인 핫식스 그런 거, 예, 그런 거가 좀 해당이 될 수 있죠.
알코올의 경우는 일시적으로 떨림을 완화합니다. 그래서 손을 막 이렇게 떨던 분이 술만 드셨다면 안 떱니다. 이렇게 나 술 먹고 안 떨어. 역시 술이 약이야. 그런 분들이 있는데 술 드실 때만 잠깐 그런 거고 술이 깨면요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술은 해결책이 안 된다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생활습관 조정을 하는 것만으로도 약간 증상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약물 치료에 관한 겁니다. 본태성 떨림이 점차 악화되거나 증상이 너무 심해서 일상적인 활동에 지장을 줄 경우에 약물 치료를 고려해야 됩니다. 가장 널리 사용되는 약물은 베타 차단제와 프리미돈입니다. 우리나라에 다 있어요. 베타 차단제는 신체 교감신경 활동을 억제해서 떨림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약물은 전체 환자의 약 한 50%에서 70% 정도에서 효과가 있어요. 제 환자들도 베타 차단제를 자주 처방합니다. 그러면 효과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떨려서 굉장히 생활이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이 약만 먹으면 크게 불편해하지 않고 잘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게다가 부작용도 크게 없죠. 당뇨 있는 분들만 조금 조심해서 하면 되는데 그럼 다른 약으로 바꾸면 됩니다. 프리미돈은 약이 있다고 그랬죠. 프리미돈은 항경련제인데요. 떨림의 빈도와 강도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약물의 치료는 증상의 완화를 목표로 하고요. 떨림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약을 드실 때는 상당히 개선을 기대할 수 있죠. 그리고 어떤 분들은요, 한동안 이렇게 떨림이 없다가 약을 끊으면 처음에 떨림이 있던 것보다는 조금 좋아지는 경향을 보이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다만 약물의 부작용이 있다고 그랬죠. 특히 당뇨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의사와 상의를 해서 당연히 의사들이 처방하는 전문약이기 때문에 상담을 해서 내가 당뇨 있는데 적절한 약을 달라 하면 잘 처방해 줍니다. 네 번째, 본태성 떨림의 자연경과는 대개 굉장히 느립니다. 본래는요. 그래서 젊을 때 발병한 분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청소년기나 20대에 알게 된 분들, 그런 분들은 굉장히 느리게 진행이 돼요. 천천히 진행되고 아니면 진행이 거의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든 분들은 진행이 좀 빠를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환자에서는 심각한 상태까지는 잘 가지 않고 많이 심각해도 한 이 정도? 그래서 좀 이렇게 젓가락질이 좀 눈에 띄게 좀 불안한 요 정도까지는 가지만 그거보다 더 심하게 가는 경우가 좀 드뭅니다. 일상생활에서 큰 지장을 주지는 않지만 남들 보기 좀 그렇고 내가 왠지 불안한 그런 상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나이가 드시면요, 한 60, 70 이렇게 넘어가면요, 갑자기 떨리는 증상이 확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때는 굉장히 이게 심해서 이 가위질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가위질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돼서 그냥 이렇게 되는 그런 아주 위험한 상황이, 칼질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약을 꼭 처방을 받으셔야 되고, 매우 매우 심한 경우에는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요새 뭐 절개를 해서 뭐 그런 건 아니고 뇌수술을 하는 건데요. 구멍을 좀 뚫고 얇은 전극을 그 뇌 한가운데 있는 그 관련된 신경에 위치를 해서 전기 자극을 흘리면 이런 증상이 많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이렇게까지 가는 분들은 좀 드문데, 생활이 너무 불편해서 난 이거 정말 꼭 하고 싶다 그러면 대학병원에 하는 곳이 있기 때문에, 요새는 대부분 대학병원에 다 하죠. 대학병원에 가서 상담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그래서 결론은요, 지나치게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본태성 떨림은 뇌질환과 관련이 그렇게 크게 없고, 뇌질환이라고 하는 게 뭐 중풍과 관련이 없다는 거예요. 결국 본태성 떨림도 뇌와 관련은 있지만 중풍이나 뇌출혈 이런 거랑 관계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본태성 떨림은 생명을 위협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떨림이 있다고 해서 그 자체만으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떨림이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심해지거나 그것으로 인해서 정신적으로나 뭐 사회적으로 이런 불편함을 많이 겪게 된다면 그때는 약을 좀 드시고, 약을 드셔도 도저히 안 된다고 하면 그때는 수술적 치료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수술적 치료는 보통 깨어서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크게 뭐 뇌를 여는 그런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오늘의 요약을 말씀드리면요. 본태성 떨림 수전증은 대체로 생명을 위협하지 않고 관리 가능한 증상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증상이 심할 경우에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적절한 치료, 약물 치료나 수술적인 치료를 받으시면 일상생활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수전증에 대해서 털보 의사가 전해드렸습니다.